이번 시간에는 호흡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가 살다 보면은 몸이 많이 긴장이 되는데요. 호흡을 잘 하게 되면 부교감 신경이 어, 활성화가 돼서 이 긴장된 근육들을 이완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속적으로 반복하다 보면 어, 손과 발이 따뜻해지는 효과를 가져옵니다. 그래서 먼저 가슴 호흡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는데요. 준비 운동으로 가슴치기를 열 번 정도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가슴 쓸어주시고, 네, 이제 손을 편안하게 양 무릎 위에 놓아주십니다. 가슴 호흡을 먼저 내쉬는 숨을 길게 후 하고 내쉬는데요. 이 가슴에서 팔, 팔꿈치, 손끝으로 나간다는 어, 상상을 하시면서 숨을 후 하고 내쉽니다. 그리고 들이마실 때는 이쪽 흉곽이 하고 확장이 되듯이 어, 숨을 들이쉬면 되겠습니다. 자, 호흡을 열 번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숨을 후 가슴에서 손끝으로 후 들이마시고 후 다시 들이마시고 후 나오는 숨이 없을 때까지 계속 내쉬어줍니다. 다시 후 가슴에서 팔꿈치 손끝으로 후. 가슴 호흡을 할 때는 숨을 코로 들이쉬고 내쉬는 것으로 하는데요. 코로 들이쉴 때 숨을 들이쉬어서 가슴이 확장되면서 후 코로 내쉴 때 가슴, 어깨, 팔꿈치, 손목, 손끝으로 후 나간다고 상상을 하시면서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고, 내쉴 때는 숨이 끝까지 나가도록 어, 숨을 쉬어주시면 됩니다. 다시 숨 들이쉬고 흉곽 크게 확장, 가슴에서 손끝으로 후 내쉬는데 내쉬는 숨이 끝날 때까지 쭉 뱉습니다. 후.
이제 두 번째 복식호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식호흡을 하기에 앞서 먼저 단전을 조금 풀어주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을 살짝 말아주고 십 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이제 천천히 배를 시계 방향으로 쓸어주십니다. 자, 이제 아까처럼 팔을 무릎 위에 살짝 놓아주시고요. 복식호흡은 마찬가지로 코로 들이쉬고 코로 내쉬는데 숨에 들이, 들어가고 나오는 방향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코로 숨을 들이쉬고 후 내쉴 때 가슴, 복부, 그리고 단전 쪽으로 숨이 내려온다 생각하고 내쉬면 되겠습니다. 코로 들이쉬고 내쉬고 이렇게 했을 때, 어, 들이쉬면은 복부가 앞으로 살짝 나오게 됩니다. 내쉬면 배가 당겨지면서 후 내쉬면서 단전까지 호흡의 흐름을 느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십 회 정도 복식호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후 코로 내쉬고 배가 등에 붙습니다. 복부가 바, 바로 앞으로 나오고 또 후 코로 내쉽니다. 가슴, 복부, 단전 쪽으로 쭉 내려갑니다. 반동으로 아랫배가 밖으로 나옵니다. 또 후 하고 내쉬어봅니다. 내쉬는 숨을 충분히 바깥으로 많이 내뱉게 되면 자연적으로 반동으로 숨이 쑥 들어오면서 아랫배가 반동으로 바깥으로 나옵니다. 그렇게 해서 복식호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호흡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이 가슴 호흡과 복식호흡을 잘 하게 되면요, 굉장히 긴장된 것들이 많이 이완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호흡이 좀 끝나고 난 다음에는 바로 이 상태에서 명상에 들어가셔도 굉장히 좋습니다. 호흡 방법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